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지투파워입니다. 지투파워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개인이 많고요. 당일 매수로 어느 한쪽에 강하게 들어오진 않았어요. 그래서 거래량이 어느 정도 일정 수준 유지를 하다가 오늘 거래량이 확 감소하면서 밑으로 밀렸다. 그러면 아직까지 눌림목이라고 일단 볼 수 있겠죠. 올라간 폭에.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는 이제 오일선을 지지해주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더 치고 올라가야 됩니다. 거래량 증가하면서. 그렇지 않으면은 요 마지막 매수 신호의 저가를 한번 이탈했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는 여기 이번에 못 넘어가면 한 번 더 밀리게 된다면 이쪽 저점을 한번 타진하러 오거나 요 갭매꾸로 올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월 이십칠일 날 이거던데 요 날짜 바꾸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현재 상태에서 일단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요거는 일단 없어진 거니까 고점을 넘어갔으니까 현재 상태에서는 그냥 요렇게 그시면 돼요. 여기서 요까지 올라갔고 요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다고 가정을 한다면 요 정도 올라갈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럼 삼만 이천육백 원 정도. 그 다음에 이제 크게 올라가게 된다면 뭐 이쪽서부터 이렇게 올라간 거잖아요. 올라갔고 요까지 올라간 걸로 잡는 게 낫겠네요. 눌렸고 요렇게 올라갈 수 있다. 크게 올라가면 삼만 오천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다. 근데 얘는 이, 이 상장한 요 시가는 굉장히 저항이 큰 구간입니다. 그 구간은, 그 구간을 넘어가려면 거래량 지금 정도의 거래량 갖고는 못 넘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좋은 쪽으로 일단 말씀드리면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여기까지 이만 구천사백 원 눌렸을 때 이만 여기 지켜주면 요런 N자요. 그러면 여기 삼만 천삼백 원이잖아요. 눌렸을 때 여기나 여기 지켜주면 요런 N자로 조그만 N자요. 슈팅 나오면 이제 큰 N자 가고, 여기서 이제 눌렸을 때는 요 밴드 구간을 웬만하면 지켜줘야 돼요. 그래야지만 다시 이렇게 또 크게 갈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방으로 봤을 때는 그냥 현재 상태에서는 그냥 요렇게 빠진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저점 이탈하게 된다면 그냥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왔고 rebounding 나왔고 요렇게. 그럼 요 이만 사천 뭐 칠백오십 원 구간이 여기 저점, 여기 상한가로 뜨기 전에 저점을 손절 잡고 갈 수 있는 구간. 그 다음에 눌림목을 잡으려면 좀 밑에서 잡는 게 낫습니다. 이만 천삼백 원, 만 팔천구백오십 원에서 매수하셔갖고 요 전저점을 이탈 손절 잡고 가시는 게 낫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그 다음에 현재 상태에서는 상승 추세 밴드가 여기보다는 요렇게 이제 긋는 밴드가 있거든요. 그럼 지금 overshooting이 나오긴 했는데 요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돼요. 이, 이 구간에 강하게 overshooting 나오면서 넘어가야 됩니다. 거래량 증가하면서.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